안녕하세요. 10시 40분이고요. 오늘 면접이 있어서 제가 준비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릴 거예요.
자, 여러분, 제가 드디어 면접 가러 나왔습니다. 구로 디지털 단지에 있고 거리는 1시간 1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원래 천호 지점으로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 거기는 같이 일하기 힘들다고 매니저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마음에 들었다고 새로 오픈하는 지점에 추천을 해주셔서 면접을 보러 가봅니다. 자, 그럼 면접 보고 나서 한 번 더 후기 말씀드릴게요.
안녕하세요, 의발사입니다. 면접을 끝내고 나왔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샵에서 일주일 동안 일해보기로 했습니다. 일단 제가 스텝으로 더 오랜 기간 일했기 때문에 샴푸하는 모습이나 일하는 근태 모습을 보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고, 만약에 기획실장님 마음에 들면 새로운 지점에서 같이 일을 하게 되는 거고, 안 되면은 같이 일하는 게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면접을 보면서 느꼈던 점은 역시 이미용 쪽 길은 힘들고 험하다 입니다. 당연히 기술이란 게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, 아무래도 일하는 거에 비해 버는 거는 힘들겠죠. 그거를 버티는 자들만 성공을 하겠고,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앞으로 일주일 동안 일해보면서 느끼는 점 또 찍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